안녕하세요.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주말이라서 교우분들께 약간 재밌는 그런 꼰대 유머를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본당 사무장이 출근해서 금고를 열려고 하는데 갑자기 비밀번호가 생각이 나질 않았습니다. 이 번호 저 번호 여러 가지를 바꿔가면서 시도를 해봐도 금고가 열리질 않았어요. 급한 마음에 본당 신부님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아, 신부님, 비밀번호를 몰라서 금고에서 서류를 꺼낼 수가 없습니다. 성질 급한 본당 신부에게 야단 맞을까봐 걱정하고 있는데 본당 신부가 느긋하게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눈을 하늘로 올려뜨고 잠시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금고를 열었습니다. 깜짝 놀란 사무장은 본당 신부님의 기도빨에 대해서 여기저기 소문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 본당 신부님은 별로 기도를 안 하고 늘 술자리를 가까이 하고 신자들과 놀러 다니길 좋아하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자분들은 그 본당 신부님이 영 아닌 것 같다라고 흉을 보고 있었는데 기도를 하고 사무실 금고문을 연 이후에 신자분들이 본당 신부를 본 눈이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성인신부 대하듯이 경외심을 가지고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소문을 들으신 주교님께서 본당 신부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도를 했길래 비밀번호를 알아냈는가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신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기도요? 저 기도 안 했습니다. 예, 금고 비밀번호를 천장에다 써놨거든요. 그거 보고 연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 어쨌건 본당 신자들은 본당 신부님이 기도로 금고 비밀번호를 알아냈다고 성인 신부라고 지금도 칭찬을 엄청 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십시오. 홍성남 신부였습니다.